안녕하세요. 너는 학생, 나는 수학쌤의 슬기쌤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 게임을 들고 왔어요. 물론 게임이지만 선생님이 수학쌤이니까 수학에 관련된 게임이겠죠. 오늘은 엘리베이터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자, 분명히 엘리베이터 게임을 아는 학생도 있을 거고요. 선생님하고 해본 학생도 있을 거고, 아니면 처음 듣는 학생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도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게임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제일 잘해가지고 제일 좋아했어요. <laughs> 선생님이 우리 반에서 제일 빨랐거든요. 딴 건 필요 없고 곱하기랑 나누기만 할 줄 알면 돼요. 그런데 선생님이 이 게임을 왜 여러분한테 보여주느냐? 선생님이 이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붙었지만 무엇보다 곱하기랑 나누기를 할 때 계산 능력도 빨라졌고, 그리고 쓰는 게 틀리는 게 줄어들었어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 보면 왜 채점 다 하다 보면 문제 분명히 맞게 풀었는데 답이 틀린 경우가 있죠. 근데 여러분 그때 항상 뭐예요? 아, 더하기를 빼기로 봤어. 어? 야, 왜 14 곱하기 1을 나 26이라고 썼지? 이런 경우 있죠. 자, 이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 그런 실수가 조금 줄어들어요. 그리고 계산 능력이 좀 빨라져서 앞으로 여러분이 수학 시험이나 아니면 수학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하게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 수학에서 필요한 건 스피드와 정확성이기 때문이죠. 자, 두 가지를 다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선생님이 한번 예시를 보여줄 건데요. 한번 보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물론 이 문제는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가 차이가 없어요. 왜냐면 곱하기랑 나누기 우리 기본적으로 할 줄 알잖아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고 중학생도 할 수 있고 고등학생도 할 수 있고. 선생님은 한 번씩 계산하다가 계산이 조금 막히면 이런 것도 한 번씩 해보긴 해요. 왜냐면 하고 나면 개운하고 빨리 풀고 나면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혼자 막 기록도 세우고 했었는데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시켜주고 요걸로 여러분과 함께 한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예시를 한번 보여줄게요. 자, 무슨 게임이냐? 선생님 엘리베이터 게임 밑에 승제 게임이라고 붙여놨죠? 선생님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이 소개시켜줄 때는 그때는 엘리베이터 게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선생님이 대한민국에서 게임 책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를 인터넷을 뒤져봤는데 이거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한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도 고민하다가 우선 여러분한테 소개시켜주면서 조금 더 많은 사람이 했으면 해서 승제 게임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승제가 무엇이냐? 우리 사칙연산 들어봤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걸 다른 말로 가감승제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더할까 뺄까? 더하기랑 빼기는 빼고요. 곱하기랑 나누기만 쓴다고 했죠. 그래서 곱하기가 승, 나누기가 제입니다. 그래서 승제 게임이라고 붙여봤어요. 자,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규칙은 되게 쉬워요. 선생님 말했죠? 곱하기랑 나누기만 할 줄 알면 된다. 근데 특징이 애들이 하다 보면 자기가 곱하기 하다가 틀리고 나누기를 까먹어요, 애들이. 자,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숫자는 선생님이 아무거나 주어줘도 돼요. 선생님은 주로 두 자리, 공부 잘하는 세 자리까지도 했거든요. 그리고 선생님은 네 자리도 해요. 자, 우선 숫자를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뭘 해볼까요? 우선은 쉬운 걸 보여줘야지 여러분이 쉬울 테니까 13으로 시작해볼까요? 자, 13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규칙은 선생님이 숫자를 말해주면 전부 다 같이 풀면 돼요. 자, 규칙은 처음에는 2를 곱합니다. 자, 2를 곱하면 계산을 해요. 2, 3은 6, 2, 1은 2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되겠어요? 곱하기 3 합니다. 그러면 3, 6에 18, 3, 2, 6 하면 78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4를 곱합니다. 자, 4, 8에 32, 4, 7에 28. 자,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5를 합니다. 자, 5, 2, 10, 5, 1은 5, 5, 3에 15. 자, 그 다음에 곱하기 6. 자, 6, 6에 36, 6, 5, 30, 6, 1은 6. 자, 밑으로 쭉 해야 돼요. 자, 근데 선생님은 칠판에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했는데 칸이 부족하죠? 그래서 위에 쓸게요. 자, 9360. 자, 곱하기 6 했으니까 이제 곱하기 7. 자, 그러면 7, 6에 42, 7, 3에 21, 7, 9, 64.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곱하기 8. 자, 그러면 8, 2, 16, 8, 5, 40, 8, 5, 40, 8, 6에 48. 자, 그 다음 곱하기 9. 자, 규칙은 이제 뭔지 알겠죠? 곱하기 2부터 곱하기 9까지 쭉 하면 되는 거예요. 자, 9, 6에 54, 9, 1은 9, 9, 4, 36, 9, 2, 18, 9, 5, 45. 자, 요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중간에 과정을 생략하면 안 되고요. 곱하기 2부터 곱하기 9까지의 풀이 과정이 안에 다 담겨져 있어야 돼요. 자, 물론 A4를 좀 길게 하거나 공책에 길게 하면 한쪽, 왼쪽 바닥에 다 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쭉 쓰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구했죠? 그러면 끝이 아닙니다. 왜? 선생님이 곱하기랑 나누기를 해야 된다 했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요까지만 풀면 내가 계산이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어. 그쵸? 왜냐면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는 이상 그런 방법이 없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거를 나누기를 하면서 여러분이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느냐? 칠판이 조금 작으니까 지우고 할게요. 자, 그래도 기억은 해야 되니까 4, 7, 1, 7, 4, 4, 0. 자, 얘는 놔두고 지울게요. 자, 짜잔! 다 지웠죠? 자, 아까 9까지 곱한 걸 우리는 이렇게 구했어요. 그쵸? 자, 우리는 13을 시작했잖아요. 자, 그런데 자, 곱하기가 나눈 게 얘가 틀린지 맞았는지 몰라. 그쵸? 그런데 얘를 하고 나면 우리가 맞았는지 틀렸는지가 확인이 가능해요. 아까는 곱하기 2부터 했죠? 자, 이번엔 곱하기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2부터 시작하면 돼요. 자, 선생님 왜 9부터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하는 의미가 없어. 왜? 옆에 보면서 그냥 쓰면 되니까. 곱했던 게 나오면 거꾸로 가면 되잖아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2부터 나눕니다.
어? 선생님, 나누기 할 때는 위쪽으로 해야 되는데 왜 밑으로 해요? 자, 물론 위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서 4, 7, 1, 7, 4, 4, 9. 자, 2로 나눌게요. 2로 나누면 2는 4, 2, 3은 6, 2, 5, 10, 2, 8에 16, 2, 7에 14, 2는 4, 2, 0, 0. 이렇게 됐죠. 자, 근데 얘를 또 나누려면 또 2, 3, 5, 8 이걸 써야 돼요. 쓰고 또 3으로 나눠야겠죠. 자, 그러면 불필요한 시간이 조금 더 들어가겠죠? 그걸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할 겁니다. 자, 해볼게요. 자, 2로 나누겠습니다. 자, 그러면 2로 나누면 2는 4, 2, 3은 6, 2, 5, 10, 2, 8에 16, 2, 7에 14, 2는 4, 2, 0, 0. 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뭘로 나누느냐? 3으로 나눕니다. 자, 봤죠, 여러분? 아까 얘를 거꾸로 해서 나누면 어떻게 됐어요? 한 번 더 써야 되는데 얘는 한 번 더 쓸 필요가 없죠. 그냥 쭉 나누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가 볼게요. 3, 7에 21, 3, 8에 24, 3, 6에 18, 3, 2, 6, 3, 4, 12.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뭘로 나눌까요? 4겠죠? 자, 4, 1은 4. 그 다음 뭐겠어요? 4, 9, 36, 4, 6에 24, 4, 5, 20, 4, 6에 24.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뭘로 나눌까요? 5. 5, 3에 15, 5, 9, 45, 5, 3에 15, 5, 1은 5, 5, 20. 됐나요? 자, 그 다음에 6입니다. 6, 6에 36. 그 다음에 3 남으니까 6, 5, 30, 6, 5, 30, 6, 2, 12. 맞죠? 자, 그 다음에 7, 7, 9, 63. 하면 25니까 7, 3에 21. 그러면 40이니까 7, 6에 42. 자, 8. 자, 8, 1은 8. 자, 그 다음에 또 뭐예요? 8, 1은 8. 8, 7에 56. 따라왔나요? 자, 9. 9, 1은 9, 9, 3에 27. 자, 하고 났더니 마지막에 뭐가 나왔어요? 13이 당연히 나와야 되죠. 왜? 2부터 9까지 곱했는데 이제 2부터 9까지 다시 나눴으니까 원래 숫자가 나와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도중에 풀다가 모르겠어. 근데 13이 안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다시 해야겠죠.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확성과 스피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 개가 다 있어야지만 한 번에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13이 나오면 여러분은 잘한 거예요. 그러면 쌤한테 제출하면 돼요. 하지만 13이 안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하기 싫어 이러지 말고 다시 처음부터 하면 돼요. 뒷장을 넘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시작하면 되니까 염려 말고 하면 돼요. 자, 숫자가 숫자마다 어렵고 쉬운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15를 주면은 좀 쉽겠죠? 왜냐면 2를 곱하면 30이 돼버려요. 3을 곱하면 90이 되고 아까보다 조금 더 쉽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의 숫자를 조금 더 다양하게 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바로 엘리베이터 게임입니다. 그리고 승제 게임입니다. 자, 그래서 13으로 시작해서 13으로 끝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한번 보면서 연습하셔도 좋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빠른 애들은 1분 안에도 다 할 수 있고 조금 걸리는 애들은 2분, 3분에 걸릴 수도 있고. 선생님 저 계산 느린데 어떻게 해요? 자, 근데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수학을 여러분이 못해도, 산수를 내가 못해도 차분하게 풀어가면 여러분이 잘할 수도 있어요. 왠 줄 알아요?
자기가 수학이 자신 있는 사람은 빨리 풀다가 틀리거든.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하죠. 자, 근데 여러분은 보세요. 중간에 확인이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중간에 확인이 못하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차근차근 풀으세요. 아, 12 곱하기 2, 24 곱하기 3, 72. 근데 옆에는 막 사각사각 소리가 들릴 거야. 연필로 빨리 푸는 애는 빨리 풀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거기 흔들리지 마요. 풀고 있으세요. 곱하기 4, 곱하기 5. 걔가 옆에서 5 나누기 한다 할 때도 흔들리지 말아요. 왜? 갑자기 걔가 아, 틀렸어 하는데 난 어디까지 했어? 벌써 곱하기 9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순간 어떻게 됐어요? 역전당한 거죠. 여러분은 곱하기 9까지 했는데 얘는 다시 처음부터 곱하기 2부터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다시 나누기 하는 거예요. 걔는 다시 곱하기부터 하겠죠. 그리고 한 번 틀린 애들은 마음이 또 급해가지고 또 틀리게 돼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은 차분하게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할 때는 굳이 시간을 안 재도 되니까 혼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풀면서 점점 정확성도 높아지고 거기다 욕심이 생기면 한번 타이머도 혼자 재보세요. 그러다 보면 계산이 빨라질 거야. 그러면 나한테도 좋은 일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노력해보고 연습해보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빨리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예시 한번 보여줄게요. 얼마 정도 빨리 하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펜으로 하는 게 아니고 칠판에 하는 거라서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빨리 하는 애들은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숫자는 뭘로 할까요? 뭘로 할까? <laughs> 선생님이 1학년 6반이니까 16을 한번 해볼게요. 자, 16. 자, 해봅니다. 준비, 시작! 35, 5, 8에 40, 5, 4, 20, 6, 8에 48, 6, 6에 36, 6, 4, 14, 7, 7, 1은 7, 7, 1은 7, 10, 7, 5, 35, 7, 24, 8, 8, 1은 8, 8, 4, 31, 8, 4, 32, 9, 1은 9, 9, 6에 54. 끝! 자, 선생님이 지금 빨리 감기 안 하고 선생님이 지금 빨리 한 건데요. 요 정도가 나오면 좋겠죠. 자, 근데 칠판으로 해가지고 속도가 좀 안 나긴 했지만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작년에 빨리 한 애들은 57초, 58초에도 했긴 했거든요. 여러분이 학교 오면 선생님하고 한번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하고 한번 대회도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 열심히 연습해와가지고 선생님하고 한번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 준비해서 오세요. 안녕!